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입니다. 최근 공매도 재개 이후 시장 혼란성이 가중되어 종목 선정이 어려우실 텐데요. 저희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종목 분석 영상임에 유의하시고요. 전문가의 주관적인 견해가 반영된 단순 참고용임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제가 분석한 종목은요, LG상사인데요. 먼저 기업 개요를 보시면 LG상사는 1953년 11월 설립되었으며 사업 부문은 크게 에너지팜, 산업재 솔루션 부문, 물류 부문 세 가지로 나뉘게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팜 같은 경우에는 석탄, 석유, 팜 등, 산업재 솔루션 부문은 화학, 프로젝트, 전자, 전자부품 등, 물류 부문은 해상운송, 항공운송 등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산업재 솔루션 부문에서 중동, CIS 및 동남아 시장을 중심으로 사업을 확대하여 프로젝트에 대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관련 기사를 보시면 LG상사는 올 1분기에 사상 최대 분기 실적에 LX홀딩스 주축 계열사 기대감으로 10% 이상 상승한다는 기사입니다. 올해 7월 LG에서 계열 분리해서 신설되는 지주사 LX홀딩스의 자회사로 편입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LX홀딩스에서는 신사업을 이끄는 주축 계열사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LG상사는 올 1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50% 증가한 3조 6,852억 매출을 기록했고요. 영업이익은 127% 증가한 1,133억으로 집계돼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달성했습니다. 실적을 보시면요. 작년에 매출 11조 2,800억에서 올해 13조 8천억으로 20%가량 상승세가 예상됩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1,600억 가까운 데서 3,400억으로 2배 가까운 2배 이상의 영업이익 달성이 예상됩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일봉은 작년 10월 말까지 15,000원 초반에서 조정세를 보이다가 11월 이후 급등을 했죠. 올해 5월 초까지 33,000원 정도까지 상승세를 보여 2배 가까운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급등 전 27,000원대에서 3개월 정도 조정을 보이다 최근에 급등을 했는데요. 이후 조정 시 눌림목에서 27,000원대에서 30,000원대에서 다시 매수하신다면 주봉에서 보시듯이 2017년 고점 부근인 35,000원대 그 이상의 주가 상승을 실적 개선과 함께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월봉으로 보시더라도 2017년 고점 35,000원을 뚫게 되면 그 이상은 45,000원까지도 조심스럽게 전망해 봅니다. 다분히 거래량 증가가 관건이겠죠. 최근에 투자자별 동향을 보시면 외국인이 연 4일 순매수를 보이고 있고요.
5월 4일 46만 5천 주를 순매수함으로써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LG상사나 다른 종목의 매수 타점이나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추천을 해드릴 사이트가 하나 있는데요. 네이버 검색창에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공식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 공개라는 배너가 뜹니다. 급등 후보 무료 추천받기를 클릭하시면 아래 이름과 전화번호를 치시고 무료 추천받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담당 전문가가 종목에 대한 궁금증이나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 적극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